그리고 이게 권리금이라는 게 이제 권리금을 권리금이 건물에 많이 붙어 다니는 거는 건물주로서는 다 부담이거든요. 나중에 정리가 안 되니까요. 그래서 그 근데 이제 권리금의 액수하고 그다음에 그 월차임 음, 하고는 서로 이제 상관관계가 있으니까 월차임을 건물주가 많이 받게 되면은 그 권리금 액수가 떨어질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지금 말씀이 이제 보증금이라고 말씀하셨는데 보증금뿐 아니라 월차임하고 같이 그 해서 높게 예, 예, 적정한 그런 부분이 되면은 어 이제 그 과도한 권리금이 안 생기는 거죠. 네. 네. 뭐 이제 어 꼭 뭐 그 법인이라고 이제 법인이라고 말씀하시는 게 꼭 어떤 걸 전제로 하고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그렇죠. 예. 근데 이제 그 대기업들이라고 하더라도 이제 뭐 그 이제 권리금 회수 청구권의 예외 사 예외 대상 이런 부분이 아니면 뭐 대기업이라고 뭐 권리금 행사 안 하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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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그런 거죠. 뭐 이게 그 그동안은 좀 이제 뭐랄까 여유가 있었을 거예요. 그죠? 여유가 있었고 굳이 뭐 담당자로서도 자기 돈이 아닌데 굳이 뭐 그렇게 뭐 사람 들여서까지 뭐 이렇게 고생하고 할 필요 없다라고 생각해서 이제 그렇게 되어 왔는데 지금은 여러 가지 상황이 많이 바뀌었거든요. 권리금 회수 청구권이 만들어진 게 십오 년 밖에, 십오 년부터 만들어졌어요. 그러니까 불과 몇 년 되지도 안 됐고 하니까 이제 그 패턴은 저는 바뀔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뭐 법인이라고 그래서 이제 권리금 주장 안 할 것이다라고 이렇게 마음 놓고 있을 수는 없는 거고, 어쨌든 법대로, 법이 정해진 대로 이제 어, 권리금을 행사할 수 있다. 그렇다 그러면 권리금이 안 되는 예외 사유가 뭔가 이런 부분을 좀 잘 살펴가지고 거기에 이제 대처해 나가셔야 되는데, 현재로서는 그게 뭐 이제 전대차 같은 경우는 권리금 회수 청구권 대상이 아니거든요.
예. 그러니까 지금 건물주가 어, A한테 임대차를 하고 A가 다시 이제 B한테 전대차를 하게 되면은 B는 권리금회수청구권 보호 대상이 아닌 거죠. 예. 음, 음, 예. 이제 그, 그런 이제 안도 있고요. 아니면 아까처럼 이제 원칙적으로 그건 어찌 보면 약간의 편법이지 않습니까? 예? 내가 건물 가지고 있는 입장에서 권리금 부담을 안 하기 위해 가지고 임대차를 하나 끼워 넣고 뭐 전대차 하는 부분은 약간의 편법인데, 음, 그 원래 정석 그 대로 접근하자 그러면은 그거를 그 임대차 기간 처음에 만약에 이제 뭐 전략적으로 조금 싸게 들어와서 이 년 있다가 올 이 년 있다가는 좀 현실적으로 좀 많이 올리고 현실을 반영해 가지고 그렇게 해서. 아니죠, 아니죠. 그거는 이제 저 그건 잘못 알고 계시고요. 갱신 갱신 요구할 때는 이제 어, 그 올릴 수 있는 범위가 제한돼 있지만 다시 말하면 계약 기간을 이 년으로 했는데 그 이 년 지나고 나서 올릴 때는 그 인상폭의 제한을 받거든요. 물론 이제 환산보증금의 적용을 받는 임대차하고 적용을 받지 않는 임대차가 이제 인상폭의 제한이 있긴 합니다만 어쨌든 그 계약을 갱신할 때는 이제 인상폭의 제한을 받게 돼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어, 계약 기간을 좀 길게 해가지고요. 계약 기간 예를 들어서 어, 오 년 이렇게 해놓고 이 년 동안에는 만약에 백을 받는다라고 하면은 나머지 삼 년은 어, 현실화시켜서 백오십을 받겠다. 이렇게 해놓을 수도 있거든요. 음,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보통 많이 좀 오해들 하세요. 이게 그 계약 기간이 어, 갱신할 때 어떤 인, 한, 한도 인상폭의 제한인데도 불구하고 마치 이제 <laughs> 어, 오해들 하시거든요. 그래서 조금 이제 그, 그렇게 미리 잡아 놓으시면은 그거는 법적으로 유효합니다.